수업 시작할게요. 자, 엉덩이 저기요.
어, 얘가
아랫뱃속 숨소리 조금만 더 작게 낼게요.
아, 공기 진짜 다 먹을 거냐고.
가능하면 오른발도 닫아.
와, 쉬워.
그냥 서 있는 거 아니야? 여치 아니야?
아니, 고객이 멀어질 거예요. 살짝 더 위쪽 보세요.
뒤,
구멍 안으로.
네.
맨즈 플라잉의 삼 센티미터란 말이야, 우리가.
렌즈?
맨, 맨즈.
렌즈?
아, 김혜미 머리
맨즈.
렌즈?
묶어. 그냥 머리 묶어.
맞아, 혜미가 머리 묶어.
머리 던져줘.
아,
너 정말 자신 있니?
야, 머리 던져줘봐.
얘들아, 매트를 해먹이 매트 중앙에 올 수 있게 깔아야 돼.
아,
다들 아주 그냥 <laughs> 카메라에 나오겠다고 그냥. 수업 시작할게요. 자, 엉덩이 저기요.
어, 얘가
오, 손등 우리 무릎 위에 툭. 상태에서 엄지검지 안 붙일 거예요. 고개 한번 숙이실 거예요. 내쉬는 숨에는 후 아랫뱃속. 숨소리 조금만 작게 낼게요. 아니, 마시는 숨소리가 왜 이렇게 커?
아, 공기 진짜 다 먹을 거냐고.
아,
어, 앞에 있는 해먹 이렇게 나눠서 끝단을 한번 찾아보세요. 맞아. 자, 마시는 <laughs> 마시고 키를 키워요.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후 밀어낼 거예요.
응.
고개는 나의 팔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유지. 셋, 셋.
나 좀 유연한 듯?
아니야.
너가 제일 뻣뻣한 듯.
아니.
나오지 마세요.
왜 나는 안 빠져?
둘. 복숭아뼈가 나의 왼쪽 무릎에 딱 닿을 수 있게 가지고 오고.
저 이게 최대인데? 네?
진짜?
내가 눌러줘 그래?
오, 내쉬는 호흡에 앞쪽으로 후 밀어봐. 중심 잡아요. 중심 잡아요.
아,
그네 타는 거 아니에요. 중심 잡으세요. 다시 한번 허벅지까지 입어낼 거야. 여기를 살짝 펴야 돼. 구부리고 살짝 이렇게 터치. 셋. 왼다리를 매달린 상태에서 가운데로 히치. 그 다음 당겨.
잠시만, 잠시 다시
다리를 사이로 집어넣어. 뻥. 그렇지. 그리고 집어넣은 상태에서 왼다리 끌어내려. 오른팔 당겨.
와, 이거 힘 장난 아닌데?
그렇지. 왼다리 끌어내려야 돼. 왼다리.
어때?
개 아파.
했어?
복근에 걸어. 앞에 밀어.
근데 그 피가 좀 아픈데? 아파 여기. 나, 나 뭉쳤어. 뭉쳐.
있으세요. 둘,
너 안 아파?
내고 오른쪽 손이 거, 어깨, 팔꿈치, 아, 팔, 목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세워내세요. 그렇지. 셋. 여기서 두, 한 두 다리 접어봐.
근데 여기 피가
아니 이게 손의 힘이 장난이 아닌데?
물 한 잔씩 먹고 해먹 앞으로 갈게요. 어, 맞을 거야. 겨드랑이 조금 아파요? 살짝 앞으로 걸어 나오세요. 엉덩이 요렇게 앞에 있을 거야. 뒤로 앞에 있을 거야. 뒤로 빼면서 정말 의자에 앉아야 돼. 나 따라하는 건 아니었는데. 손바닥 나의 골반 터치. 두 다리 골반 너비만큼 벌려보세요.
겨드랑이 피가.
둘, 엉덩이 낮춰요. 그렇지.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뻗어요. 셋. 좋아요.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자, 왼손으로 나의 발, 등, 발날 잡아. 왼손으로. 자, 가능하면 오른발도 받아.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잘려, 진짜로 잘려. 야, 겨드랑이 잘리잖아 이거.
잡고 들썩. 다시 마시는 호흡에는 다리를 구부리면서 양팔 옆으로 벌려내요. 다시 체어 포즈로 돌아와요. 내쉬는 호흡에는
겨드랑이 너무.
너 림프가 진짜 안 좋은가 보다.
아니, 빨개졌는데?
아.
멍들 거야. 괜찮아.
아, 너무 진짜.
다리 거의 몸을 최대한 뒤로 누우면서 걸어. 하나, 둘, 셋. 맞아.
다시 다시 다시.
빠르게 오른손이 왼손. 어, 어떻게 했어? 자, 오른 점프. 왼다리도 점프. 손이 여기 발등 찾아 잡으세요. 한 번만 더 해봐.
아, 빨리 해! <laughs> 빨리 하세요!
나의 해먹과 사, 손 사이 세모 라인에 집어넣어. 그렇지, 맞아. 맞아. 어깨에 딸깍 걸어야 돼. 귀 옆에. 어, 맞아.
아, 나 왜 이렇게 흔들리지?
어, 흔들려.
흔들리는 게 정상이야. 거울 쪽으로 구부려내면서 뒤로 돌려. 오른 무릎을 뻗어내. 더 가능하면 왼다리 뻗어내면서 뒤로 쭉 뻗어요.
김연아야.
아, 김연아에 잘못했다. 어깨가 멀어질 거예요.
Spiral sequence.
살짝 거울 위쪽 보세요. <laughs> Spiral sequence.
비교 기침 바닥.
자, 왼다리를 오른다리 구멍 안으로 쏙 집어넣어.
미친!
들어옵니다.
다리 위로 up, 왼다리 up 올려요. 쏙 집어넣어.
네.
셋, 다섯. 후, 소리 그만 내. 다시 체어 포즈 들어갈 거예요.
아, 근데
날개뼈 하박에 걸고 다시 한번 앉아 내리세요.
뭐야?
아파! 어떻게 잡아? 위로 다리 벌려. 됐어. 자, 살짝 들썩 이겨내면서. 자, 높게 잡아봐. 들썩 다리 모아봐. 다시 한번 누우면서 다리를 벌려서 한 번 더 감아. 그렇지. 다리를 빠르게 이 해먹을 살짝 모으면서 이렇게.
감았어.
어, 다 같이 손 두
나 못하겠다, 이거.
이거 풀라고 손
왜 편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니네? 둘.
나 눈물 내려 안 해.
자, 해먹 앞에 나와보세요.
씻고 간지나는 거 하자.
지금 간지나는 거예요.
아.
여기 엄지손가락만 집어넣고 내서 왼쪽 어깨를 쭉 집어넣어. 그리고 오른 어깨도 쑥 집어넣어.
셋 다 이러고 있는 거 개웃겨.
뭐야?
어, 뭐야?
응? 어깨를 어떻게 그렇게 돌려버리는 거야?
창가에 누가 커피 엎었어요.
빵 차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이씨, 나 진짜 못해.
어, 야!
빵 차야 돼. 하나, 둘, 셋. 앞구르기를 하는 거야, 앞구르기.
이렇게?
어, 앞구르기.
해봐 해봐 해봐.
어! 와!
어, 혹시
괜찮아.
진심?
괜찮지?
한번
앞구르기로. 어. 어, 맞아, 맞아.
헐, 완전 편하네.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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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앞돌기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앞구르기.
하나.
어! 골반을 위로 쭉 뽑아보세요. 그렇지. 좀 더 올려. 그렇지. 아, 천천히 발만 슬 엉덩이 천천히 낮춰. 그렇지. 야, 어, 미안.
왜 왜 왜?
선생님, 아니요, 강퇴했어요.
사진, 사진.
근데 나는 다리.
야, 김상우 씨 한 거예요?
네.
네.
다리 좀 펴.
혜민 씨 좀 더, 좀 더.
<laughs> 그냥 서 있는 거 아니야?
여치 아니야?
야,
아니, 눕지 마세요. 돌려드릴, 돌리고 돌고 싶은 사람.
민키!
나 지금 약간 교도소여서.
민키.
희연아!
희연아,
너, 왜?
내
너 내 눈.
너!